사 일 뉴욕 증시 주요 지수는 나란히 상승 마감했습니다. 다우지수는 전장보다 오백팔십오 포인트 일 점 삼사 오른 사만 사천백칠십삼에 마쳤고 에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사칠 오른 육천삼백이십구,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일 점 구오 상승해 이만 천오십삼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시장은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반영했습니다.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투자자들은 연준이 구월 기준금리를 인하할 확률을 팔십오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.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 확률은 오십 수준이었습니다. 고용지표 충격 여파도 계속됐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고용지표를 발표한 노동통계국 BLS 국장을 전격 해임했고 연준의 쿠글러 이사는 돌연 사임을 발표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조만간 두 자리에 대한 후임을 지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여기에 유럽연합이 미국산 제품에 대한 보복관세 부과를 육 개월간 유예하기로 하면서 투자 심리를 지지했습니다. 미국 국채금리는 금리 인하 기대 속에 일제히 하락했습니다. 십 년물 금리는 사 점 이영이 퍼센트로 마감해 장중 칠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고 이 년물은 삼 점 육구 퍼센트로 떨어져 세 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. 이 년물은 앞서 하루 만에 이십사 비피 넘게 급락한 바 있습니다. 반면 달러는 소폭 반등했습니다. 달러 지수는 전장 대비 영 점 영육 오른 구십팔 점 칠이로 마감했고 유로화, 엔화, 스위스프랑 등 주요 통화 대비 달러화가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. 국제 유가는 산유국들의 증산 발표 여파로 하락했습니다. 브렌트유 시월물은 일 점 삼 하락한 육십팔 점 칠육 달러, 더블유티아이 구월물은 일 점 오 떨어진 육십육 점 이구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. 오페크는 구월부터 하루 오십사만 칠천 배럴 추가 증산에 합의했으며 이는 이천이십삼 년 감산 조치를 사실상 전면 철회한 것으로 해석됩니다. 금값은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에 주목하며 상승했습니다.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 시월물은 온스당 영 점 팔 오른 삼천사백이십육 점 사 달러에 마감됐습니다. 유럽 주요 증시도 일제히 상승했습니다. 범유럽 에스티오엑스엑스 육백 지수는 영 점 구 상승한 오백사십 점 육영으로 마감했고 독일 디에이엑스는 일 점 사이, 프랑스 씨에이씨 사십은 일 점 일사, 영국 에프티에스이 백도 영 점 육육 올랐습니다. 특히 은행주가 강세를 주도했습니다. 영국 대법원이 자동차 딜러의 금융상품 수수료에 대해 소비자 보호 의무가 없다고 판결하면서 관련 소송 우려가 줄어든 영향입니다. 이날 클로즈브라더스 주가는 이십삼 넘게 폭등했고 로이드뱅크도 구 상승했습니다.
바클레이즈와 산탄데르, 아일랜드 중앙은행도 이 이상 올랐습니다. 한편 스위스 에스엠아이 지수는 장 초반 일 점 팔삼 급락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표 이후 스위스 정부가 협상 제안을 내놓으면서 낙폭을 회복했습니다.